매일매일 행복한 소식을 전하는 YJC 9시 뉴스입니다.
최근 도소매업에서 각광받고 있는 이팝나무 쇼핑몰이라는 곳이 연일 화제거리입니다. 듣지도 보지도 못한 곳이라고 소문이 자자한데 현장에 나가 있는 정세돌 기자 연결하여 어떤 곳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세돌 기자 나와주세요.
네, 이팝나무 쇼핑몰 현장에 나와 있는 정세돌 기자입니다.
듣지도 보지도 못한 곳이라는 내용으로 소문이 자자한 이팝나무 쇼핑몰이 어떤 곳인가요?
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는데 우선 도매, 소매, 잡화할 것 없이 많은 물품들이 진열되어 있고 시중에서 판매되는 물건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저렴하고 우수한 품질의 물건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그럼 다른 상점들과 별반 다를 게 없는데 어떤 게 특별하다는 거죠?
네, 매출 일부를 캐시백해주는 성과금 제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또한 친구, 가족, 지인 할 것 없이 내가 초대한 사람의 매출 일부를 한도 제한 없이 성과금으로 지급받고 무료로 가입하여 받을 수 있다 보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정세돌 기자였습니다.
이팝나무 쇼핑몰 가입문의 가입 방법입니다. 영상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거나 홈페이지 통해 가입 시 추천인 코드에 안내받으신 직원분의 코드로 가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